UFC 역사에 전례 없는 도전이 있습니다. 바로 일리아 토푸리아의 새 체급 석권이죠. 그는 이미 페더급을 지배했고 라이트급에서도 벨트를 차지했습니다. 이제 남은 건 웰터급뿐입니다. 과연 이 도전은 정말 가능할까요? 지금부터 차분히 살펴보겠습니다. 토푸리아는 2024년 UFC 298에서 알렉산더 볼카노프스키를 KO로 꺾고 페더급 챔피언에 올랐습니다. 그리고 불과 1년 뒤 UFC 317에서 찰스 올리베이라를 1라운드 KO로 제압하며 라이트급 타이틀까지 거머쥐었죠. 현재 전적은 17전 전승, KO 7회, 서브미션 8회, 그리고 단 2회의 판정승만 있을 뿐입니다. MMA 전문가들은 이 연승을 두고 UFC 역사상 가장 위대한 행보 중 하나라고 평가하기도 했습니다. 토푸리아는 여러 차례 인터뷰에서 나는 UFC 최초의 새 체급 챔피언이 될 것이다 라고 선언했습니다. 2024년 UFC 308 이후 그는 알렉스 페레이라와 함께 새 체급 챔피언 레이스에 들어섰다는 평가를 받기도 했죠. 팬 커뮤니티에서도 반응은 뜨겁습니다. 3년 안에 새 체급 동시 챔피언이라는 전망까지 나왔습니다. 하지만 현실적 한계도 분명합니다. 토푸리아의 키는 170cm, 리치는 175cm에 불과합니다. 웰터급 평균 신장이 180cm 이상, 리치는 185에서 190cm에 달하죠. 잭 델라 마달레나의 코치는 토푸리아는 웰터급에서 너무 작다. 그는 난쟁이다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. 체중 관리도 문제입니다. 라이트급에서도 14kg 가까이 감량한 적이 있는데 웰터급에서는 오히려 증량이 필요합니다. 이 과정에서 스피드와 스태미너가 떨어질 수 있죠. 게다가 웰터급은 UFC에서 가장 치열한 체급 중 하나입니다. 잭 델라 마달레나, 샤브캇 라흐모노프, 이안 게리, 션 브래디, 카마루 우스만, 그리고 라이트급 챔피언 마카체프까지 강자들이 즐비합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토푸리아에게는 분명 가능성이 있습니다. 첫째, 피니시 능력입니다. 그는 KO율 약 41%, 서브미션 성공률 47%라는 놀라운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둘째, 적응력입니다. 볼카노프스키 전에서는 압도적인 타격으로, 올리베이라 전에서는 날카로운 카운터로 승리했습니다. 상대 스타일에 맞춰 전략을 바꿀 수 있는 파이터죠. 셋째, 멘탈입니다. 토푸리아는 경기 전 인터뷰에서 내가 싸우는 모든 체급은 결국 내 무대가 된다고 말했습니다. 이 자신감과 멘탈은 상위 체급 도전에서도 큰 무기가 될 것입니다. 지금까지 UFC에서 동시 두 체급 챔피언은 단 5명뿐입니다. 세 체급 챔피언은 아직 단 한 명도 없죠. 만약 토푸리아가 웰터급까지 제패한다면 그는 UFC 역사상 가장 위대한 커리어를 가진 파이터로 기록될 것입니다. 작은 체구에도 불구하고 강자들을 차례차례 쓰러뜨려온 일리아 토푸리아. 그가 웰터급 챔피언 벨트까지 손에 넣을 수 있을까요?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아직 미래에 있습니다.